찬송가 467장, 찬송가 467장 함께 찬송드리겠습니다. 높으신 주께서 낮아지심을 낮은 자를 높여주심이요, 부요한 주께서 가난해지심을 가난한 자 부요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거룩한 주께서 겸손하셔서 제자까지 발을 씻으셨네. 죄 없이 흘리신 십자가 보혈을 죄인들을 구원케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드리리까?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작아지고서 소속의 양됨을 우리들을 구원하심이요, 감당키 어려운 그 크신 사랑을 깨달으며 따르게 하심이라. 주여 이 몸이 무슨 말씀 나의 작은 옥합을 주님께 드립니다. 아멘. 예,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담임 목사님과 교역자들을 위해서, 그리고 열정과 감동으로 예배드리는 교회 되게 하기 위해서, 그 다음에 리모델링 공사를 위해서 다 함께 한 목소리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은혜 내려주셔서 울산시민교회 세워주시고 지금까지 이끌어주신 것 감사합니다. 교회를 위하여 김창훈 담임 목사님 보내어 주시고 교회를 지도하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영육간의 목사님 강건을 유지하여 주셔서 교회를 잘 이끌어 나가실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세워진 교역자들마다 맡은 사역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드리는 예배마다 하나님 성령 하나님이 역사하여 주셔서 열정과 감동으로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은혜가 있는 예배가 되게 하시고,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예배가 되어줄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특별히 오늘 저녁에 있을 수요 기도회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셔서 수요 기도를 인도하시는 선교사님 가운데도 하나님께서 은혜 더하여 주시옵소서. 교회 리모델링 공사가 마무리 단계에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모든 과정 간섭하여 주셔서 안전하게 공사가 진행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섬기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하나님 안에서 교제하기 합당한 공간으로 변화되어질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께서 도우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교역자들도 수련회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안전하게 돌아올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시고 모든 과정을 간섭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8장 1절부터 15절까지입니다. 고린도후서 8장 1절로부터 15절까지입니다. 형제들아, 하나님께서 마게도냐 교회들에게 주신 은혜를 우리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힘대로 할 뿐 아니라 힘에 지나도록 자원하여 우리가 바라던 것뿐 아니라 그들이 먼저 자신을 주께 드리고 또 하나님의 뜻을 따라 우리에게 주었도다.
오직 너희는 믿음과 말과 지식과 모든 간절함과 우리를 사랑하는 이 모든 일에 풍성한 것 같이 이 은혜에도 풍성하게 할지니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너희가 알거니와 부유하신 이로써 너희를 위하여 가난하게 되심은 그의 가난함으로 말미암아 너희를 부유하게 하려 하심이라. 이제는 하던 일을 성취할지니 마음에 원하던 것 같이 완성하되 있는 대로 하라. 이는 다른 사람들은 평안하게 하고 너희는 곤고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요 균등하게 하려 함이니. 함께 읽겠습니다. 기록된 것 같이 많이 거둔 자도 남지 아니하였고 적게 거둔 자도 모자라지 아니하였느니라. 아멘. 하나님께서 바울을 통해 고린도 교회와 울산 시민교회에 말씀하십니다. 오늘 주시는 말씀은 무엇입니까? 연보적 헌금에 대하여 말씀하십니다. 헌금은 무엇이고 누가 왜 어떻게 하는 것을 말씀하십니까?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잘 듣고 묵상하여 말씀대로 순종하는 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먼저 헌금은 누가 하는 것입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은 자가 하는 것입니다. 마게도냐 지역의 빌립보, 데살로니가, 베레아 교회는 바울의 가르침대로 성실히 연보를 하였습니다. 연보, 헌금과 관련된 바울의 가르침은 무엇입니까? 고린도전서 16장 2절을 보면 알 수 있는데, 매주 예배 때마다 각자의 형편과 수입에 따라서 구제를 위해 헌금을 해야 합니다. 이를 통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매일 새로운 은혜를 주시는 분이며 우리의 상황과 형편에 맞게 은혜를 주시는 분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께 받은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헌금을 할 수 있습니다. 마게도냐 지역의 교회들의 상황은 어떠합니까? 주식이 오르고 부동산이 오르고 경기가 호황이든 장사가 잘 되는 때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온갖 어려운 시련과 가난에 쪼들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오히려 넘치는 기쁨으로 헌금을 많이 하였습니다. 이들이 온갖 시련과 가난에 쪼들리고 있었지만 꾸준히 각자 형편에 따라 풍성한 헌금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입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받은 구원의 기쁨과 은혜와 믿음이 그들의 삶으로 나타나는 것입니다. 헌금은 돈 많아서 하는 것도 아니고 가난하다고 못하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께 은혜 받은 자가 은혜를 누리고 인정하고 헤아리는 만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주신 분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께 돌려드릴 줄 아는 은혜와 믿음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둘째로 헌금은 왜 합니까? 헌금은 가난에 동참하기 위해서 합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고 교회가 그 물질을 나누어 주는 일이 첫 모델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은 모든 것을 가지신 분입니다. 부요하신 분입니다. 하지만 하늘의 권세와 모든 것을 가지신 분이 그 모든 것을 버리고 포기하고 가난한 자가 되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렇게 가난한 자가 되셨습니까? 제가 가난한 자이기 때문이고 여러분이 가난한 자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가난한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스스로 가난한 자가 되셨습니다. 예수님의 희생과 헌신 그리고 나눔의 은혜를 받는 자들은 예수님의 제자로서 동일한 사역을 감당하게 됩니다. 예수님처럼 희생하고 예수님처럼 나의 물질과 시간과 노력과 달란트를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러한 사역을 감당하기로 작정한 자들이 헌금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열어가시는 헌금 사역에 동참하면 얻을 수 있는 유익이 무엇입니까? 함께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습니다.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함께 누릴 수 있습니다. 많이 거두었으나 남은 것이 많은 사람은 남은 것이 다 썩어버릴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적게 거둔 자들은 그들의 부족함을 메울 길이 없습니다. 오늘 여유가 있는 자들은 오늘 부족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이제 도움받은 자들은 내일 자신을 도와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는 것이 매일 나의 필요를 채워가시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인색하고 헌금에 회의적인 분들이 계시다면 오늘 주시는 말씀을 붙들고 예수님의 가난해지심에 나는 어떻게 동참하고 있는가를 돌아보는 기회로 삼으시기를 소망합니다. 예수님이 나를 위해 가난해지시는 것을 선택하셨듯이 나도 한 영혼을 위해 가난해지는 것을 선택하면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 예수님께서 행하신 놀라운 일을 나와 함께 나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헌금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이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받은 것을 기쁘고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드릴 줄 아는 믿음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내게 주신 것을 나누어 주는 일을 통해 예수님의 가난에 동참하고 내게 채워주신 것에 감사할 줄 아는 복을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저의 짧은 간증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께서 제게 새벽기도 인도를 부탁하셨는데 제가 가장 잘하는 것이 yes입니다. 따지지도 묻지도 않고 무조건 대답부터 하였습니다. 그 다음 제일 먼저 찾은 것이 뭐냐면 오늘 찬송이 뭐였냐입니다. 저는 가사 빼고는 맞출 줄 아는 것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근데 오늘 부른 이 찬송은 제가 거의 처음 부르다시피 하는 찬송이었습니다. 그래서 일주일 내내 차 안에서 이 찬송만 듣고 다녔습니다. 근데 오늘 제가 첫음 잡고 부른 찬송이 이게 제가 최선을 다한 수준입니다. 두 번째, 제가 신앙에서 모든 것이 다 연약하지만 가장 연약한 것이 물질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이 물질입니다. 그래서 한 주 동안 정말 내가 하나님 안에서 물질에 대해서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정말 고민하고 기도하고 한 주를 살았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나마 제가 이 자리까지 올 수 있었던 것, 제가 예수님을 처음 믿은 것이 대학교 1학년 때입니다. 그리고 1년을 열심히 예수님을 배우고 대학교 2학년 1학기 때 주일학교 간사를 시작했습니다. 그것도 정교사가 아니라 보조교사를. 그래서 한 학기 동안 열심히 주일에 주일학교 아이들을 섬겼습니다. 그리고 여름방학이 되었는데 저희 때는 여름방학이 거의 60일이었습니다. 그래서 60일을 하루도 빠지지 않고 타일을 나르는 일을 하였습니다. 주일을 빠지고. 그래서 60일에 임금을 받으면 저희 2학기 등록금과 생활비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하였습니다. 근데 한 푼도 받지 못했습니다. 저희 일을 시키신 분이 저희 옆집 아저씨였는데 그분이 도망가 버리신 겁니다. 그래서 등록금도 사라지고 생활비도 사라졌습니다. 그래서 정말 절망감이 있었는데 등록금은 학교에서 주셨고요, 생활비는 지금 남울산교회에서 저를 불러서 장학금으로 채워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휴학하지 않고 학교를 무사히 졸업할 수 있었는데, 이 일을 통해서 제게 주일이 어떤 의미인지 물질이 어떤 의미인지 깨닫고 배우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처럼 60일 동안 열심히 현장에서 몸으로 때우고 깨닫고 배우지 마시고 그냥 말씀 가운데 은혜 가운데 여러분들이 확신하셔서 하나님 가운데서 주일과 헌금에 대해서 물질에 대해서 깨우치고 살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모든 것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헤아릴 줄 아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나 혼자 잘 살려고 발버둥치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사역에 동참하고 은혜를 알고 은혜를 끼치는 복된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나의 작은 몸짓으로 우리 교회, 우리 목장, 우리 가정이 하나님 나라가 되는 기적을 매일 맛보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나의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